네, 이 자리에 정성종 경기도 선거관리위원회 사무처장 나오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오랜만에 나오셨습니다.
예.
예. 먼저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경기도민께 인사부터 좀 해주시죠.
네. 안녕하십니까. 경기도 선거관리위원회 사무처장 정성종입니다. 평소 유익한 정보와 재미있는 이야기로 청취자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경기방송에서 경기도민 여러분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그 잘 아시다시피 오는 십이월 십구일에는 제십팔 대 대통령 선거가 실시됩니다. 그 우리 경기도 선관위는 이번 대통령 선거가 유권자 중심의 선거가 될 수 있도록 후보자의 정책이나 공약에 관한 정확한 선거 정보를 적시에 유권자에게 제공하여 그 올바른 선택을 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 그 도민 여러분들이 투표하는 데 불편을 느끼지 않도록 최상의 선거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네. 저 오는 십구 일 치러지는 십팔 대 대통령 선거, 지난달 이십칠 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선거운동이 시작되지 않았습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예, 경기도 선거관리위원회에서도 이제 공정선거 정착을 위해서 많은 노력과 실천 이런 것들을 하실 텐데 어떻습니까? 지금 뭐 제가 이제 조직이 좀 비상체제로 움직이고 있는 겁니까? 어떻습니까?
예, 그 우리 선관위는 지금 현재 비상체제입니다.
예.
그 우리 경기도 선거관리위원회 직원들은 이번 대통령 선거를 완벽하게 관리하기 위하여 이미 지난 시월 초부터 그 선거 상황관을 편성하여 상황 근무를 실시하고 있습니다만, 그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된 십일월 이십칠일부터는 그 비상관리체제로 돌입하여 그 선거법 위반의 신고나 돌발 사고에 대처해 나가고 있습니다. 특히 인터넷이나 그 에스엔에스를 이용한 비방이나 흑색선전을 신속히 차단할 수 있도록 그 사이버 선거 감시단을 이십사 시간 운영 가동하고 있습니다.
네. 어, 사이버 이 선거가 상당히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.
네.
<laughs> 예. 이번 대선에서는 좀 변화된 게 있다면 뭐 투표함이 좀 바뀌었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어떻게 바뀌었습니까?
네. 그 기존에는 그 종이 투표함을 사용했었는데요.
예, 그렇죠. 예, 예.
그 봉쇄 봉인 등의 그 일부 문제가 있어서, 어, 이번 대통령 선거부터는 강화 플라스틱으로 제작한 투표함을 사용하여 그 투표함 봉쇄 봉인에 따른 시비를 또 공정성 시비를 사전에 차단하도록 이렇게 하였습니다.
아, 예. 음, 예, 철제 투표함에서 종이 투표함, 종이 투표함에서 이제 플라스틱, 강화 플라스틱, 플라스틱 투표함으로 바뀌었다 이제 이런 말씀이시네요.
예. 예, 그렇습니다.
예, 그 이제 예전보다 이제 관건 선거 의혹은 많이 좀 줄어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? 근데 이제 금품 선거 관련 부정부패 이렇게 좀 심심치 않게 좀 들려오고 있습니다. 아, 특히 이제 집중적으로 관리하는 이제 금품 선거 관련한 부정 사례 뭐 좀 있는 게 있습니까? 어떻습니까? 경기도 내에서?
네, 그 대통령 선거는 그 국회의원 선거나 지방선거와 달리 그 금품 관련 부정 사례는 거의 없는 편입니다.
그 이번 대통령 선거 관련해서 경기도 내에서는 아직까지 금품과 관련해서 그 적발된 사례가 없어 무척 다행인데요.
음, 예.
어, 다만 그 뭐 여기에 그 우리가 안심하지 않고 후보자 관련 팬클럽 등이 그 활동을 하면서 금품 제공 사례가 있는지 예의 주시하고 있습니다.
네, 요즘 뭐 모임에 가도 이제 각자 돈을 걷어서 밥값들 내고 이제 이런 게 문화로 정착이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참 그 바람직한 문화라고 생각합니다.
<laughs> 예, 뭐 일부에서는 근데 미풍양속이 사라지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도 하고는 있습니다, 사실은.
근데 고칠 건 고쳐나가야죠.
<laughs> 예, 예. 네, 이제 금품 선거 예방을 위해서 이제 후보자, 정당뿐만이 아니라 중요한 건 유권자 아니겠습니까?
예.
유권자들이 좀 주의를 해야 할 부분들이 있는데 이게 까딱하다가 자기도 모르게 실수하는 경우도 있거든요, 사실은.
예.
어떤 걸 주의해야 될지 우리 처장님 나오신 김에 그 저 유권자들이 주의해야 될 점에 대해서 좀 소개 좀 해주시죠.
네. 그 유권자 여러분께서는 그 선거와 관련해서 그 일체 금품이나 음식물 등을 제공받아서도 안 되고 또 제공해서도 안 다는, 안 된다는 사실은 잘 알고 있을 겁니다.
예. 예.
그 혹 그 주위에 아시는 사람이 식사 모임이나 관광을 그 주선하면서 정당이나 후보자에 관한 후보자에 관해서 은근히 지지 발언을 하는 경우가 그 종종 있는데요.
음, 예.
이 또한 그 불법이므로 만약에 그 이런 모임에서 식사를 제공받아서는 어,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.
음.
혹시 이러한 사실을 모르고 그 모임에 참석했다가 어, 금품이나 향을 제공받은 경우에는 우리 선거 관련해 꼭 자수하셔야만이 그 불이익을 받지 않는데요.
네.
만약에 그 돈이나 그 식사 등을 제공받았다는 사실이 이렇게 밝혀지게 되면 그 받은 금액의 최고 오십 배에 상당하는 과태료를 그 부과받게 되니 이 점 특히 그 주의하셔야겠습니다.
예. 아, 그럼 먹은 음식값에 오십 배가 된다 이런 말씀이시죠?
예, 만 원짜리 뭐 설렁탕을 얻어 뭐, 아, 드셨다면 오십만 원 이렇게.
예, 했으면은 오십만 원을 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시네.
예, 예,
부패 잡수 그러면 좀 부담이 되시겠습니다.
예.
<laughs> 예.
<laughs>
물론 이제 금품 선거 옛날에 뭐 고무신 선거다 무슨 뭐 갈비탕 선거다 해서 참 여러 가지 그런 저 우스갯소리들도 많이 나왔는데 이제 그런 건 좀 많이 사라진 것 같고요. 아, 우선 또 그래도 혹시 몰라서 그래도 혹시 몰라서 이런 금품 선거나 부정한 선거가 혹시 어느 골목에서 있을 수도 있거든요.
네.
이런 걸 혹시 유권자들이 이렇게 발견하게 되면은 어떻게 뭐 이렇게 신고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? 어떻게 뭐 전화로 하게 됩니까? 어떻게 뭐 증거를 유권자들이 확보를 해야 됩니까? 어떻습니까?
예, 일단 그 어떤 그 의심스러운 사항이 있으면 그 우리 선거법 위반 행위 그 신고 전용 전화가 있는데요.
예, 예.
그 어느 지역에서나 국번 없이 일삼구공, 예, 천삼백구십 번 그 전화해 주시면 가장 가까운 지역 선관위로 먼저 이게 연결이 됩니다.
아, 일삼구공. 예. 예.
그러면 그쪽에다가 이런 정황을 얘기해 주시면 우리가 조사에 착수하게 되고요. 그 이렇게 그 선거 범죄를 신고하신 분에게는 최고 오억 원의 범위 안에서 포상금이 지급됩니다.
음.
다만 그 포상금 지급 여부를 떠나 그 자유롭고 공정한 선거가 치러지기 위해서는 우리 위원회 노력도 중요하지만 그 유권자의 깨어있는 그 신고 정신이 무엇보다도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
가장 중요하죠. 그 일삼구공은 휴대폰으로 눌러도 일삼구공만 누르면 되는 거죠?
예, 예, 그렇습니다.
근데 그 유권, 가장 중요한 거는 유권 그 신고하시는 분이 증거까지 확보해야 되는 겁니까? 아니면 그냥 그런 거가 좀 의심이 가면 전화만 하면 되는 겁니까?
예, 그 의심 가는 경우 전화만 하면 됩니다.
예, 예.
예.
아니, 잘못하면 또 오인 신고 이런 게 많으면 또 지나친 행정력 낭비 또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우려 때문에 말씀을 드렸습니다.
어, 네.
예. 아, 이제 선거운동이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, 그 예전에는 사실 이렇게 군중들을 모아놓고 또 이렇게 뭐 대규모 유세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뭐 갈비탕이니 국민신 이런 얘기가 나왔었는데, 요즘은 좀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인터넷이 발달되고 특히나 이제 에스엔에스 같은 이제 온라인 매체들이 활성화되어 있다 보니까 아, 이 온라인과 관련한 그 부정선거 운동도 상당히 활성화되어 있지 않습니까?
예.
어떤 이를 통한 뭐 부정선거 이런 것들도 혹시 있을 수가 있나요? 이건 어떻게 감시 활동을 해나갑니까?
예, 그 요즘 그 현대사회가 그 정보화 뭐 시대라고 이렇게 하는데요.
예.
어, 그에 따라서 온라인 매체를 이용한 선거운동이 더욱 활성화되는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. 그런데 그 이에 대한 부작용도 만만치 않은데요.
음.
그 직접 대면 방식이 아니다 보니까 어, 자기 발언에 대한 책임의식이 부재, 그 익명성에서 오는 언어의 부적절한 표현 등이 가장 큰 문제라고 이제 생각합니다.
예.
그래서 선거 운동에 이제 들어서면 그 후보자의 경력이나 행위 등에 관한 허위사실을 그냥 생각나는 대로 게시하거나 또 도저히 그 입에 담지 못할 그 막말이나 욕설을 게시하는 행위, 이런 것들은 선거운동과 관계없이 우리 사회에서 그 추방돼야 할 그 아주 그 악습이라고 이렇게 생각되는데요.
예, 예. 예, 예. 예, 예.
우리 도선관위에서는 이런 그 후보자의 경력이나 신분 등에 대하여 그 인터넷을 이용하거나 그 이용해서 무차별적인 폭로 또는 그 의혹 제기를 신속히 차단하고 또 유권자를 현혹시킬 수 있는 그 흑색선전이 에스엔에스와 결합해서 그 급속히 확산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 사이버 선거 부정감시단을 지금 십육 명으로 구성해서 그 이십사 시간 체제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요.
음. 음. 그렇죠. 예. 예. 음.
만약에 그런 그 사이버상의 범죄가 있으면 우리가 그 정보통신 관련 선거범죄 조사권이 있습니다.
예.
요거를 적극적으로 행사해서 어, 그러한 일을 어, 뭐 처벌도 하고 또 사전 이제 그 방지도 하고 이렇게 해나가고 있습니다.
음. 예. 우리 뭐 이번 선거에서 뭐 특별하게 좀 더 이렇게 그 강화해서 이렇게 단속하실 그런 것들이 있나요?
예, 지금 그 우리 사이버 감시 단속 실적이 지금 이번 대통령 선거 관련해서 경기도는 한 서른네 건이 있습니다.
예, 예. 아, 아까 그 금품이나 이런 건 없는, 향응은 없는데 사이버 선거에 부정은 있었다 이런 얘기네.
예. 예, 예. 예, 우리가 이제 적발하는 게 서른네 건인데요.
아, 예.
대부분이 그 심한 욕설입니다. 아, 그래서 삭제 요청을 이제 하는 것을 아직은 그 안내 쪽에 중심을 둬서 어, 그렇게 해나가고 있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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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제하는 정도로다가 처벌하는 건 아직 안 돼 있고 적발만 하고 있군요.
예. 예, 그렇습니다.
그 인터넷 뭐 이제 에스엔에스 관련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변화된 시대상에 맞게 선관위에서도 이제 이런 관련법들을 참 정비가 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점도 있고 그럴 텐데 계속 어떻게 정비는 해 나가고 계시는 겁니까, 그럼?
예, 그렇습니다. 그 뭐 선거법 뭐 개정 문제는 뭐 국회에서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만, 어떤 국회에서도 우리 그 뭐 사회 변화에 그 걸맞게 인터넷과 전자우편 그리고 그 문자 메시지를 이용한 선거운동이 큰 폭으로 그 확대되었습니다.
예, 예. 음.
그래서 인터넷과 전자우편, 그 문자 메시지를 이용한 선거운동은 선거일을 제외하고는 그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사람이면 누구나 할 수 있도록 하였고요.
예, 예.
근데 인터넷상이든 그 오프라인상이든 어느 경우에도 후보자나 후보자의 가족 등을 비방하거나 허위사실을 공표한 경우에는 그 후보자 비방죄나 또는 허위사실 공표죄로 그 처벌될, 처벌될 수 있음을 그 유의하셔야겠습니다.
음, 예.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특별히 이제 그, 그 선거판 자체가 팽팽하다 보니까 후보 간의 상호 뭐 이런 특-, 비방이나 좀 어떤 그런 경쟁이 좀 셀, 셀 좀 더 나올 것 같다 이런 예측들도 나오고 있는데 뭐 이런 거에 대한 특별한 대비 같은 게 선관위에서 마련이 되나요?
비방이나, 예. 근거 없는, 글쎄 그 안내에 중점을 넣어서 하고 있습니다만은 음. 그 워낙 또 사람이 이제 많고 또 이렇게 뭐, 어, 과열되다 보면 그 감정을 주체 못해서 그런 것들이 좀 하고요.
그렇죠.
특히 그 네티즌들이 음, 또 오히려 더, 어, 그 뭐 과열돼서 <laughs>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 뭐 일시적인 개인적인 이런 의견과 예,
그렇죠. 음. 그렇죠. 뭐 아직은 초반이니까. 근데 제일 걱정되는 건 사실 이제 선거 종반전에 들어서 그 어떤 그 근거 없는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떻게 대책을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? 결과가 끝나고 나서 종반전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새로운 방안들을 좀 마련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?
예, 예, 그 고심을 하고 있는데요.
예.
그렇게 그 뾰족한 대책은 지금 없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예, 예.
예, 참, 이 후보자들의 양심에 맡겨야 되는 문제인데, 참, <laughs> 이번, 이번 선거에 좀 지켜보도록 좀 하겠습니다. 아, 이번 선거 십팔 대 대통령 선거 상당히 국민들의 관심이 이제 집중되고 있는데, 이제 선관위의 관심은 아무래도 투표율 아니겠습니까?
네, 그렇습니다.
예. 먼저 경기도 총 유권자가 지금 몇 명이나 되죠?
예, 그 총 유권자는 구백삼십육만 이천사백육십구 명입니다.
아, 상당히 많은 거네.
그, 예,
경기도 제일 전국에서 가장 많은 규모 아닙니까?
그렇습니다. 그 경기도는 인구수나 선거인수에서 그 전국 최다를 뭐 기록하고 있고요.
아, 그렇습니까?
그 지난번 그 대통령, 음, 총선하고 비교하면 음. 어, 선거인 수는 한 십이만 구백칠십 명 정도 이렇게 증가되었습니다.
예. 예.
근데 이번 그 재외 선거의 경우에 그 재외 선거인은 오천칠백이십 명이고 국외 부재자 신고인은 사만 육천오백육십육 명입니다.
음. 음, 예.
그리고 이번에 그 처음 실시되는 선상 부재자 투표자 수는 오백이십 명이 신고를 하였습니다.
음, 많이 상당히 구백만 명이 넘는 우리 유권자인데 어떻습니까? 이 경기도는 그렇지만 지금까지 선거를 이렇게 토대로 쭉 해서 보면은 투표율이 이렇게 높았다 이렇게 해서 말씀드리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 경기도 선관위에서도 항상 고심 아니겠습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어떻습니까? 이번에는 투표를 몇 프로 정도 잡고 계십니까?
예, 그 지난 그 십칠 대 대통령 선거의 그 전국 투표율이 육십삼 퍼센트였는데요.
예, 예,
경기도는 이보다 좀 낮은 육십일 점 육 퍼센트로 좀 다소 좀 저조한데요.
예, 예,
또 지난 총선 때도 오히려 서울보다도 투표율이 낮은 이런 현상이 좀 있는데, 그, 그래서 그 우리 위원회는 그 이번 대통령 선거의 그 투표율을 칠십 퍼센트를 목표로 해서 각종 그 매체, 뭐 방송이나 신문, 어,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그 투표 참여 홍보 활동을 지금 아주 적극적으로 어, 전개하고 있습니다.
예. 네, 그럼 지금 경기도의 칠십 퍼센트 투표 목표율이, 목표치가 전국 목표치에 비하면 전국 목표치는 얼마나 됩니까?
예. 전국 목표지는 이보다 약간 더 높지 않을까, 한 칠십삼, 사 이렇게 되지 않을까 보입니다.
아, 그렇게 되겠습니까?
예, 생각하고 있습니다.
항상 그 전국 평균치를 깎아먹는 투표율이네요.
<laughs> 예.
우리 경기도민들도 좀 생각을 하고 투표장에 좀 많이 좀 나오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
예, 저의 바람도 그렇습니다.
예, 투표를 좀 높이기 위해서 뭐 선관위에서도 뭐 갖가지 여러 가지 방안도 많이 내놓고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? 여러 방법들을 했는데 이번엔 또 어떤 노력들을 하십니까?
예. 예, 그, 우리 선관위에서는 그 정책 선거하고요, 투표 참여 분위기 확산에 역점을 두고 그 여러 가지 방안들을 하고 있는데요.
예, 예.
좀 일부를 소개하자면, 그 홍보의 소외 세대, 계층, 지역이 없도록 그 전 도민 대상으로 그 보편적 홍보 활동을 하고 있, 있습니다.
음. 예.
특히 그 티비, 라디오 씨엠 광고를 제작해서 방송 광고를 실시하는 것 말고도요, 그 방송사와 합동으로 음.
예.
선거 캠페인 특집 프로그램을 제작하여 그 방송을 실시하고 있는데요.
예. 예.
경기방송에서도 그 대선 관련 그 스팟 광고를 비롯해서 그 지난 시월부터 라디오 퀴즈 프로그램과 십일월부터는 대선 특집 정책 선거 라디오 프로그램 선거는 축제다를 그 방송하고 있고요.
예. 음. 음. 예. 예.
같은 신문에도 선거법 문답풀이, 음. 릴레이 기고문, 뭐 각종 광고를 통해서 그 홍보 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뭐 이 밖에도 그 풍물단과 함께하는 그 선거 캠페인, 버스 광고, 역대 선거 기록 사진 전시회 개최 등을 그 지속적으로 그 활동을 전개해서 어떤 투표율이 조금이라도 또 국민들이 조금 더 투표장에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홍보 활동을 적극적으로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.
예. 선관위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그 선거에 출마한 후보자 측에서 좀 선거를 축제장으로 만들고 서로 이렇게 관심을 국민들로부터 끌고 이러면 투표율이 좀 더 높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.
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.
예, 예.
이 정책 선거 역시 그런 면에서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, 정, 어, 정책 선거 정책을 위해서 이제 후보자 공약을 소개하고 또 이 비교도 해보는 그런 정보 제공도 이 선관위의 몫 아니겠습니까? 이 선관위 차원에서는 어떤 이런 것들을 위해서 어떤 것들을 준비하고 있습니까?
네, 그 우리 그 이번 그 십팔 대 대선 관리 그 방침이 유권자 중심의 선거입니다. 근데 그 유권자 중심의 선거란, 어, 후보자들이 정보를 국민들한테 정확히 제공하자, 에, 요건데요.
아, 그러세요? 예.
예, 우리 선거에서는 그 이런, 어, 정책 선거 정착을 위해 선거 기간 중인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십구일까지는 유권자들에게 그 정착 공약 알림이 사이트 및 모바일 앱을 통해서 후보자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
예, 예.
어떤 내용이냐면 그 후보자 십 대 공약 및 분야별 정책 기지에 대한 후보자들의 입장, 이외에도 그 후보자들이 제출한 그 책자형 선거 공보와 선거 공약서를 이북으로 전환해서 그 십이월 오일부터도 우리 홈페이지에 게시를 하고요.
예. 음.
선거 일주일 전인 십이월 십이일부터 십이월 십팔일까지 또 후보자 공약 바로 알기 주간으로 정해서 그 매스미디어, 인터넷 등을 활용한 공약 정보를 집중적으로 제공하고 언론, 시민단체 등에도 그 공약을 비교 검증하도록 이렇게 더 지원을 해주고요.
예. 음. 예, 예.
어, 유권자를 또 상대로 해서 직접 캠페인도 전개하고, 어, 그래서 여러 가지 여러 방법을 이제 활용하다 보면 이번 선거가 정책 선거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네. 혹시 말입니다. 좀 내려간 말씀입니다만, 이제 선관위가 주관하는 그 대통령 후보 토론회가 있지 않습니까?
예,
지금 결정된 게 십 일, 아니, 사 일, 십 일, 십육 일, 아, 그렇죠.
사일, 십일, 십육일로 알고 있는데요.
이제 뭐 또, 이제, 이제 오 퍼센트 이상이면 이제 이렇게 다 나와서 토론을 하게 되는데, 어떻습니까?
네.
이 경기도만을 따로 떼어내서 토론하는 거는 없지 않습니까?
예, 지금 뭐, 어, 제도적으로는 예, 안 돼 있습니다.
안 돼 있죠. 아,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데, 좀 이렇게 지역별로 해서 하는 방법도 좀 한번 고려를 해봤으면 하는 생각인데, 어떻게 선관위에서 좀 받아들일 수 있는지 좀 어떻, 어떻게 생각하십니까, 개인적으로?
저는 뭐 토론회가 자주 있으면 좋다고 일단은 뭐 생각을 합니다.
예. 예, 지금 워낙에 지금 뭐 경기도민들의 목소리가 지금 후보들이 경기도에 대한 정책을 내놓지 않고 있다는 얘기들을 많이 듣다 보니까 오히려 역차별받는 건 아니냐 이런 얘기도 하는데, 뭐 선관위에서 할 일이 아닌데, 또 정책적으로 선관위에서 그런 토론 문화를 해서 지역 정책 토론회도 한번 하면은 그 후보들이 많이 다니는 것보다 오히려 낫지 않나 이런 생각에서 좀 잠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
예, 잘 알겠습니다.
예, 예, 예.
예,
이 선거관리 지도하는 문제도 지금 이제 중앙선관위, 대통령 선거는 또 보통 중앙선관위에서 다 이제 여기 관장을 하지 않겠습니까?
예, 총괄 지휘를 하게 됩니다.
예. 그럼 경기도 선관위와 지역 선관위의 역할은 어떻게 나누어집니까?
그 후보자 등록 일단 중앙선관위에서 해서 하고 모든 그 이번 대통령에 관한 중요 사항들이 중앙에 결정되는데요.
예. 예, 예.
우리는 그 중앙에 어, 결정된 사항을 구시군위원회에 이렇게 전달하고 또 조정을 하고 이런 역할을 맡고, 구시군에서는 그 후보자들이 작성한 선전벽보, 책자형 선거공보, 전단형 선거공보를 접수해서 매세대 이제 발송하는, 또, 또 거리에 또 벽보를 접하는 이런 역할을 주로 하게 됩니다.
예. 아, 그렇군요. 예, 아무래도 좀 일의 어떤 이 디테일한 거는 이 지방선거나 국회의원 총선보다 이 대선 때가 조금은, 조금은 여유롭게 이렇게 넓게 볼 수 있겠습니다.
예, 그렇게 생각합니다.
<laughs> 예, 예. 우리 모처럼 이 정성종 경기도선거관리위원회 사무처장 나오셔서 말씀 나누고 있는데, 아, 이 나눌 말씀 많습니다. 근데 어느덧 준비된 시간은 다 돼가고 있습니다. 이, 음, 그 마무리 인사 삼아서 유권자들에게 당부하실 말씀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죠.
네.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그 훌륭한 대표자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그 유권자들이 후보자의 정책과 공약이 실현 가능한 것인지, 또 정책은 그 실천할 수 있는, 아, 정책을 실천할 수 있는 능력과 자질은 후보자들이 충분히 갖추었는지를 세심하게 그 살펴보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.
예.
특히 그 대통령 선거는 국가의 최고 지도자를 뽑는 선거이기 때문에 또 향후 오 년간 우리나라의 미래를 선택한다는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음. 그만큼 정책과 자질을 꼼꼼히 따, 따져보고 투표에 임해야 하고요.
예.
그리고 우리 선관위는 좌우도 없고 보수와 진보도 없으며 그 여야나 무소속조차도 없는 오로지 엄정한 중립과 공정성만으로 이번 선거를 공정하게 관리해 나갈 것임을 도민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.
예. 예.
네, 감사합니다.
사무처장으로서는 그렇게 말씀하시는데, 어, 또 유권자로서는 이게 양측의 이렇게 저 뭐야 후보자들의 정책도 검증하시고 그러시죠?
<laughs> 예, 저도 유권자의 한 사람이기 때문에 아주 꼼꼼히 살펴보고 있습니다.
처장님도 그러시죠? 예. 예, 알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정성종 경기도 선거관리위원회 사무처장과 말씀 나눴습니다. 정성종 처장님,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